식사 준비를 좀 했습니다. 예. 야, 여기는 추억의 장소. 예, 추억의 장소지, 여기는. 여기가 원래 저 차에서 붕가붕가 하는 사람들이 많이 왔는데 여기 막아놨네요. 너무 많다 보니까. 야, 근데 아직까지 이제 바람이 저기 북서풍으로 좀 분다. 근데 음식은 저기 한국이 최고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예, 음식은 진짜 한국이 최고야. 그래서 한번 저기 모래가 들었으니까 물로 좀 닦아야겠네. 오케이. 자, 일단 물이 준비가 됐고요. 저기 오늘은 저기 한국의 파스타를 좀 먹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예, 코리아 파스타고, 블랙 파스타 대 코리아 까르보나라, 그리고 이제 코리아 핫, 이렇게 4개 친구랑 같이 먹을 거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막김치에 이제 환타고, 가스가 부족하면 이게 아니라 여기로 이렇게 좀 준비를 할 생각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보자. 쓰레기는 뭐 가져가야 되니까 젓가락은 2개가 왔고, 야, 맛있겠는데 이거는? 이거 상당히 맛있겠네. 물이 끓기가 좀 오래 걸리네요. 예. 벌레가 저기 한두 마리씩 들어가는데 저 고단백이니까 벌레랑 좀 이제 같이 해서 먹도록 할게요. 준비를 좀 해야겠네요. 물이 조금씩 끓고 있으니까. 코로나 끝났으니까 마스크는 벗을게요. 야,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맛이? 넣어주고, 면을 지금 넣으면 면이 너무 이제 불기 때문에 면은 이제 한 1분 25초 뒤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이제 코리아 파스타 자격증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예. 이번 면은 이제 매콤 파스타, 예, 매콤 파스타, 매콤 까르보나라 파스타가 되겠네요. 앞으로 한 30초만 지나면은 넣어도 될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날씨가 좋네요. 자, 면을 이제 슬슬 넣어 볼게요. 야외에서 먹는 거다 보니까 원래 다 끓면 넣어야 되는데 대충.
중간중간에 모래가 좀 한두 개 씹힐 것 같긴 하네. 그러니까. 근데 보면은 부족한 거보다 많고 남기는 게 나아요, 사실. 좀 잘 저어줘야 돼. 이 뜨거운 열기와 바깥의 차가운 공기가 만나가지고 면이 한층 더 탱탱해지죠, 사실. 뭐야, 좀 물고기야? 물고기네. 고기도 좀 넣어 먹으면 좋은데 물고기가 맞아? 뱀인가? 지금 도구가 없어서 잡지 못하고 오늘은 저기 라면만 좀 먹을게요. 그거잖아. 저기 더러운 곳에 더러운 사람이 살듯이 똑같은 거야, 그게. 야, 죽인다 이거. 이쯤 돼서 이제 국물을 조금 버려주고, 이쯤 돼서 이제 국물이 아니다. 1분 뒤에 국물을 좀 버려줘야겠다. 이 상태로 이제 국물이 너무 많나? 아, 이 정도면 됐다. 이 상태로 이제 끓여서 졸이면서 먹어야 돼. 개미가 있네. 거미구나. 거미도 한 마리 좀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혼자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미는 안 넣을게요. 그리고 혼자 먹을 때는 진짜로 그냥 주변에 뭐 개미 지나가든 파리 지나가든 그냥 넣고 먹거든요, 사실. 야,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, 진짜. 아, 모래가 씹히네. 오케이. 이제 휘휘 저어주면 끝난다고, 이거. 국물이 좀 많아 보이는데 쫄아요, 다 이게. 야, 죽여준다. 그거 봐, 국물이 쫄잖아. 야, 색깔 나온다. 색깔 나온다. 제대로 나온다. 불을 꺼주고, 그리고 나서 마무리 한번 저어주고, 마무리 한번 저어주고, 플레이크 하나 싹 뿌려주고, 제일 중요한 거, 김치. 야, 맛 먼저 볼게요. 예, 맛 먼저 보겠습니다. 좆된다. 개좆된다. <laughs> 개좆된다. 먹어봐. 와. 살짝 매콤하면서 맛있어.
너무 맵진 않잖아, 근데.
이거지.
진짜 음식은 저기 한국이 최고다.
시원이랑 먹었던 건 쓰레기였어.
시원이 요리를 못해.
맨날 거의 다 버려.
맛이 없잖아, 일단.
라면 어디였어?
나 이게 끝이야, 이게. 배불러.
벌써?
응.
네, 너무 많아.
위가 존나 줄었어.
<laughs> 와, 이 맛에 돈 벌지.
이 맛 돈 버는 거야, 진짜로. 몇십만 원짜리 소고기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.
훨씬 맛있지. 좀.
죽여주는데? 야, 배부르네요. 환타를 먹어야 돼. 죽여준다. 죽여주지. 야, 담배까지 피면 어떤 맛일까? 이 배경과 이 배부름과. 야, 담배 맛이 좋다. 너무 좋다. 바로 다치네? 오케이. 하고. 야, 정리됐고. 오케이, 깨끗하고. 야, 환타 다 먹었어? 이렇게 붓고. 아, 끝났다. 너무 좋네요. 예, 너무 좋아요.